안녕하세요. 캐나다 LPN 이야기입니다. 네, 오늘은 오늘 있었던 어떤 일이 생겨서 그 얘기를 좀 하면 재밌겠다 생각이 들어서 녹화를 하기 시작을 했어요. 오늘 이제 레지던트들 중에 이제 할머니였었는데 한 명이 아픈 거예요. 계속 상태가 조금 조금씩 안 좋아지더라고요. 뭐 그렇게 아픈 건 아니었었는데 일단은 이제 요로 감염, urinary tract infection이 있었고 그리고 뭐 이제 electrolytes가 이제 무너져서 그리고 마그네시움 레벨이 굉장히 low했고 그리고 phosphate level도 굉장히 low하더라고요. 근데 이게 저희가 이제 그 전에 한번 병원에 보냈어가지고 병원에서 이제 치료를 했다 그래가지고 했는데 오늘도 이제 뭐 blood work 이제 저희가 정기적으로 하는 어떤 뭐 피 점검이 있는데 거기서 또 낮게 나와서 이제 의사한테 전화해가지고 이제 의사가 바로 그럼 병원에 보내자 그래서 보냈어요. 여기서 이제 911, 911에 911에 전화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오늘 설명을 뭐 다 할 수 있겠죠? 한번 해보려고 지금 하거든요. 일단은 상황이 이제 뭐 사람이 다 크게 다쳤거나 뭐 아니면 뭐 시설에서 뭐 정말 안 좋은 일이 생겼다든지 어떤 이유에서든 911 전화할 일은 굉장히 많아요. 처음에 전화하면 굉장히 좀 힘들거든요. 굉장히 떨리기도 하고 지금 좀 많이 전화해봐서 뭐 잘 알긴 하지만 일단은 뭐 911 전화합니다. 근데 시설마다 외부로 전화번호를 나갈 때는 뭐 9번을 먼저 누른다든지 뭐 5번을 누른다든지 7번을 누른다든지 뭐 이런 게 있어요. 근데 그걸 모르고 911 걸어서 911 전화 안 받는다 이런 식으로 해서 문제가 생긴 적도 있거든요. 뭐 저희뿐만 아니라 그런 일단 사고 사례는 이제 뭐 미팅 때 얘기를 하곤 해요. 이제 그런 일이 있었다 그러더라고요. 뭐 어쨌든 저희 시설은 이제 9번을 누르고 911을 전화를 걸죠. 그러면 이제 그 dispatch center에서 전화를 받아요. 그리고 제일 먼저 물어보는 질문이 What city or town 물어봐요. 원래는 이 질문이 없었었는데 이게 왜 생겼냐면은 요즘에는 인터넷 전화기 많이 쓰잖아요. 요즘은 뭐 아직도 쓰나 모르겠어요. 근데 어쨌든 인터넷 전화기 회사의 메인 번호는 이제 온타리오 토론토로 돼 있었던 거예요. 근데 다른 주에서 그 전화를 해가지고 근데 이제 그 dispatch center에서 봤을 때 이 사람 온타리오 저기 토론토 어디에서 전화했네 그래가지고 그쪽으로 EMS를 보낸 거예요. 그랬더니 사람이 아무도 없었겠죠. 본사였으니까. 그 사이에 그 전화 건 사람은 이제 죽게 돼가지고 그 뒤로부터는 첫 질문 딱 911 전화하면 첫 번째 딱 질문이 What city or town 물어봐요. 그러면 이제 저는 지금 캘거리에 있으니까 캘거리라고 대답하면 되겠죠. 그 외에도 뭐 다른 도시거나 뭐 버나비, 밴쿠버 이런 데서는 또 얘기를 하면 되겠고요. 그러면 이제 물어봐요. Do you need a police or ambulance? 물어봐요. 그러면 저는 지금 상황은 ambulance가 필요한 상황이었으니까 ambulance라고 대답하면 되고요. 둘 다 필요한 상황도 있어요. 저희도 환자 중에 굉장히 이제 뭐 굉장히 폭력적으로 변한다든지 그럴 때는 저희도 이제 뭐 경찰도 필요하고 police도 뭐 ambulance도 필요하다고 둘 다 오는 경우도 있고요. 이번 경우는 저는 Ambulance만 필요한 상황이었으니까 ambulance 물어보면 얘네가 또다시 ambulance 센터로 또 전화를 넘겨요. 그럼 거기 전화를 받겠죠? 그러면 또다시 물어보는 게 첫 질문이 또 What city or town 물어봐요. 그러면 또다시 뭐 캘거리라고 대답하면 거기서 물어봐요. 그때 환자에 대해서 자세히 물어봐요. 뭐 male이냐 female이냐 물어보고 그리고 나이는 몇이냐, 그러면 이제 저는 차트가 있으니까 date of birth를 주죠. 뭐 언제 태어났다 얘기를 주면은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질문이 이제 자세한 질문들이 시작이 되는데요. 주로 하는 질문들이 is she breathing normally? 뭐 숨은 제대로 쉬나요? Is she have a shock symptom? 뭐 shock 뭐 symptom이 있나요? 물어보고 그 다음 is there any 뭐 significant bleeding? 그리고 bleeding 있나요? 물어봐요. What happened? 좀 물어보죠. 그런 거를 일일이 다 대답을 잘 하면 돼요. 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잘 설명을 하면 되는데, 근데 문제는 저도 처음에 그랬었는데 아무래도 영어가 좀 부족한 부분도 있고 걔네가 또 잘 못 알아듣기도 하고 저도 걔네 말을 잘 못 알아들은 부분도 있고요. 그 중에 말을 또박또박 천천히 해주는 사람도 있지만 굉장히 막 대충대충 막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. 뭐 지금 뭐 다 적응이 됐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이 질문이 잘 대답이 되면 나중에 또 물어봐요. Is there any additional person needed? Additional help needed? 그러면 또 다른 도움이 필요하다 그러면 뭐 EMS가 두 팀이 오기도 하고 Is there any more need, 뭐 help special equipment 물어봐요. 그러면 또 그 stretcher랑 같이 오는데 그 영화에서 보면은 그 간이 침상인데 바퀴 달아서 움직이는 거 있잖아요. 그거 말고도 뭐 다른 또 device를 갖고 오기도 하는데 뭐 필요 없다. 우리 뭐 충분히 뭐 괜찮은 사람이야. 우리가 도와줄 수 있어. 그러면 이제 한 팀이 오죠. 주로 그런 팀이 오게 되는데 근데 여기서 자기가 상황을 잘 설명을 못 할 수도 있어요. 애매하게 설명할 수도 있고 설명을 열심히 했는데 뭐 여러 가지 발음도 안 좋고 여러 상황상 걔네들이 그 설명을 잘 못 알아들었다. 그러면은 어쨌든 emergency call이기 때문에 무시하지는 않지만 얘네가 그럴 때는 이제 unclear situation이 돼요. 그러면은 모든 팀을 다 보내요. EMS도 오고 경찰도 오고 그리고 firefighter도 와요. 그러니까 우리 시설은 난리가 나는 거죠. EMS도 왔지, 경찰도 왔지, 그리고 firefighter 큰 트럭 오잖아요. 큰 트럭도 왔지, 그리고 시설 안으로 경찰도 들어오고 firefighter들은 중무장을 하고 또 막 들어와요. 근데 사실은 큰 상황은 아닌데 저도 처음에는 나는 분명히 EMS만 필요, ambulance만 필요한데 모든 팀이 다 오니까 저도 굉장히 당황했죠. 이거 무슨 일이지 싶었는데 아, 나중에 이제 알고 보니까 아, 이런 상황이 됐구나라고 된 거죠. 그래서 아, 그때부터 이제 상황을 정확하게 숙지를 하고 연습도 하고 뭐 물론 EMS 911 전화하는 상황이니까 빨리 해야 되겠죠. 근데 뭐 사람이 죽어가는 상황은 아니긴 하지만 어쨌든 전화해서 정확하게 전달하는 정확한, 그러니까 뭐 굉장히 정확한 information을 전달하는 게 중요합니다.
그리고 네, EMS가 또 오게 되면 이제 가끔 EMS들이 EMS 스태프들, 그 EMS 사람들이 굉장히 좀 무례한 경우가 많아요. 말투도 굉장히 좀 싸가지 없게 얘기하고 굉장히 aggressive하게 얘기도 하고, 왜냐면 얘네 상황을 딱 봤을 때, 이 사람은 병원 보낼 상황이 아닌데 얘네 왜 보내지? 하는 경우가 있어요. 이거는 되게 복잡한 상황이어서 뭐 나중에 또 자세하게 얘기할 때가 있을까 모르겠는데, 어쨌든 걔네들이랑 얘기도 잘 해야 되고, 걔네 싸가지 없게 나올 때는 저도 이제는 굉장히 말투를 막 영어를 막 하죠. 그때는 좀 싸가지 없게. nice한 애들이 왔다 그러면 nice하게 서로 얘기를 하고, 그리고 또 병원에 보냈어요. 근데 병원에 예를 들어서 각 시설마다 입원율이라는 게 있어요. 또 얘가 예를 들어서 10명을 보냈는데 한 2명, 3명 입원했다. 그러면 입원율이 20%에 30% 되는 거잖아요. 그러면 나중에 그럼 ER에서 그 Emergency Department에서 우리 시설 나중에 전화를 해서 management한테 얘기를 해요. 야, 니네 assessment 잘 못하는 것 같아. 니네 간호사들이 제대로 assessment하고 보내는 거니? 이런 걸 물어봐요. 그리고 나중에 management들이 매니저가 간호사들 뭐 LPN 미팅이거나 nurse 미팅을 할 때 그런 얘기를 해요. 야, 우리 시설 입원율이 너무 낮아. 그래서 어느 어느 병원에서 complain을 했어. 니네 보내기 전에 좀 assessment 똑바로 하면 안 되니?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. 저는 day에 일하기 때문에 그 병원에 보내는 과정을 주로 이제 뭐 매니저한테 전화할 수도 있고 의사한테 전화할 수도 있고 그리고 단독적으로 전화하고 나중에 얘기할 수도 있고요. 근데 뭐 상황이 애매하다, 이걸 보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할 때는 저도 주로 이제 management에 전화를 해서 이런 이런 상황이다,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의견을 묻고 또 의사한테 전화를 하죠. 근데 뭐 evening에 저는 그 전에 주로 evening에 일했었었는데 주로 단독 결정을 해야 되겠죠. 근데 잘못 보냈다고 해서 문제될 건 없어요. 왜냐하면은 괜히 이상한데 안 보냈다가 정말 뭐 환자가 죽기라도 하면 정말 큰일이 나는 거니까, 그죠? 정말 큰일이 나고 또 여기서는 또 가족들의 어떤 소송을 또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굉장히 큰 문제죠. 제가 아는 어떤 회사도 밤에 어떤 일이 생겨서 근데 이거 제대로 이게 안 돼가지고 한 3, 40억에 되는 거액을 물어줬다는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. 그런 것처럼 회사에서 가장 또 걱정하는 부분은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입원율은 걱정하지 말고 내 판단에 봤을 때, 아, 이 사람은 우리가 할 수 없는 뭔가 더 나은 테스트를 해야 되고, further assessment가 필요하다. 그럼 바로 보내면 돼요. 나중에 입원율이 낮다는 건 이거 갖고 뭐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보낼 때는 과감하게 또 의견을 묻고 보내는 것이 좋다라는 얘기입니다. 일단 911 전화했을 때 어떤 일이 생겼는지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. 여기에 대해서는 사실 또 뭐 할 말이 많이 있으니까 나중에 또 자세하게 또 얘기할 기회가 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이상하고 다음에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